안녕하세요. 영어 독서가 취미인 아로아나입니다. 대망의 네 번째 Creative Calling의 어, 독후감 시간이 왔습니다. 읽는 동안 이 책에 대한 정도 참 많이 들었는데요. 그럼 빨리 마지막 리뷰를 마치고 책을 다 읽었던 소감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My dad could have come hard on me. It wouldn't have been completely out of character. But that's not what he did. He kneeled down, looked me in the eyes, and complimented me on my catch. 이 부분은 저자가 겪었던 어릴 적 에피소드를 이야기하는 내용이에요. 저자는 여덟 살 때 어, family wedding에 참석했다고 했는데요. Family wedding이라고 표현하니까 뭐 가족 중 누군가가 결혼식이 예정된 어, 모양이었나 봐요. 그 식장에 부케를 받는 이벤트가 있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도 뭐 그런 이벤트가 어, 있나 봐요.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네요. 그런데 이때 여덟 살짜리 꼬마인 저자는 이 이벤트가 게임이라고 생각했었대요. 그래서 부케를 받겠다고 그 작은 키로 폴짝폴짝 뛰다가 기어코 부케를 받았다고 합니다. 분위기가 어땠을까요? 뭐 물론 심각하지는 않았겠죠. 어, 다만 좀 벙찌는 상황이 발생하다 보니 어색한 정적과 함께 눈치를 못 챘던 어린 저자도 점점 민망함을 알기 시작했나 봅니다. 이 문장은 그 다음에 저자의 아버지가 저자에게 대했던 내용이에요. 저자의 아버지는 저자에게 다가가서 화를 내거나 다그치기는커녕 저자와 키를 맞추고 눈을 바라보면서 칭찬을 했다고 합니다. 오, nice catch를 했는걸? 제가 이 문장을 가져왔던 이유는 이 다음에 저자가 느꼈던 심리 변화 때문이에요. 먼저 영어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But the feeling underneath that was guilt, not a shame. I'd done something wrong, but I wasn't wrong. I was okay. I simply made a mistake. 저는 이 문장을 이렇게 이해했어요. 저자는 분명 잘못을 느끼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잘못이 저자에게 부끄러움으로 가지는 않았다고 해요. 부끄러움이라. 다르게 표현해보면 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부끄러움, 뭐 쪽팔림, 수치스러움으로 다가가지 않았다는 건 저자의 그러한 잘못이 저자의 자존감에 상처를 입히지는 않았다는 뜻으로 이야기가 될 겁니다. 뒤에 문장을 읽어보면 저자의 심경 변화가 다시 나와요. 그래, 내가 뭔가 잘못을 한 것 같기는 해. 그런데 내가 틀린 건 아니야. 난 괜찮아. 난 단지 실수를 했을 뿐이야. 어쩌면 제가 했었던 많은 시도들이 실패가 아닌 실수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 삶을 저답게 살기 위한 시도 중에 그저 몇 번 미끄러지고 발을 헛디뎠을 뿐, 어, 저는 계속 나아가고 있었거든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어, 실패라는 녀석 앞에 참 많이도 울고 좌절하지 않았었나요? 실패가 주는 맛이 너무 썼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입안을 헹궈도 그게 사라지지 않았다는 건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의 마음속에 상처로 자리 잡은 거죠.
당사자인 우리가 실패를 그저 가벼운 실수로 여기기에는 분명 쉽지 않을 거예요. 일단 너무 아프잖아요. 너무 아파서 추스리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하지만 주변에서 여러분이 했던 실패를 그저 실수라고 다독거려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도 저자가 느꼈던 것처럼 조금씩 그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하지 않을까요? 괜찮아. 실패할 수도 있지. 하지만 그게 너가 잘못되었다는 건 아니야. 너는 열심히 했잖아. 너는 분명 다시 일어설 거야. 이건 그냥 실수인 거야. 주변에서 이렇게 이야기해준다면 우리는 실패로 인해 상처받았을 자존감이 다시 분명히 올라갈 거예요. 저자가 했던 것처럼 그래, 이건 단지 실수였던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될 겁니다. 실패를 실수라고 유쾌하게 여기는 마음. 저는 이 문장을 읽으면서 이러한 생각들이 떠올랐습니다. 앞으로 저다운 삶을 살기 위해 제가 가장 많이 하는 것은 분명 뭔가의 시도일 거예요. 유튜브도 그렇고 뭐 일을 하는 것도 그렇고 뭐 글을 쓰는 것도 그렇고 등등 어, 저는 분명 뭔가를 꾸준히 계속 시도를 할 거예요. 하지만 어떻게 모든 것들에 있어서 성공 또는 뭐 성취를 바랄 수 있겠어요. 하다 보면 뭐 깨지는 것도 나올 테고 처절하게 망하는 경험도 해볼 테고 뭐 철저히 외면을 받은 날도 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때마다 그 도전들이 모두 실패라고 여긴다면 좀 슬플 것 같지 않나요? 실수는 어감 자체가 되게 작게 느껴지는데 실패라고 한다면 뭐 어감이 되게 커 보이잖아요. 결국엔 뭐 우리가 이렇게라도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가장 이상적인 것은 주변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을 많이 알고 있는 겁니다. 힘들 때마다 위로하고 같이 공감해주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건 어, 뭐 우리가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편하게 다가오지 않을까요? 네, 이것으로 Creative Calling의 리뷰를 마칠 건데요. 여러분은 아마 이 책의 내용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리뷰를 한다 한들 이 책의 핵심 부분을 알지는 못할 거예요. 제가 이 책의 핵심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게 아니니까요. 제가 여기서는 그냥 책을 리뷰한다고 했는데 어, 블로그에서도 제가 이 글에 대한 독후감을 썼거든요. 어, 그때는 이 내용을 쓰는 카테고리가 독후감이 아니라 영어책이 주는 영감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이 더 정확하다고 생각해요. 이 책을 읽고 제가 영감을 받는 문장에 밑줄을 치면서 뭐 그거에 대해서 글을 쓰고 그걸 여러분과 이야기하고 공유하는 겁니다. 총 네 번에 걸쳐서 다양한 문장들을 통해 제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어, 이 책이 아무래도 자기계발 책이다 보니 뭐 처음부터 뭐랄까 뭐 잘하자 또는 뭐 잘할 수 있다, 나만의 것을 하자 는 식의 이야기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뭔가 동기부여적인 요소도 많이 이야기하고 어, 저 또한 이 책을 읽고 어, 참 많은 동기부여를 했던 생각이 듭니다. 책도 다 읽었으니 이제 저에 대한 보상을 하는 시간만 남았는데요.
아, 저를 위해 뭐를 투자해야 될까요? 사실 저는 이미 어, 투자를 마쳤습니다. 이미 뭔가를 질렀는데요. 어제부터 스터디 카페를 한 달 무제한으로 이용하려고 무려 이십만 원이나 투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헬스장에도 십만 원을 투자했어요. 근데 이게 저를 위한 보상이 맞나요? 나는 왜 혹사같이 느껴지지? <laughs> 여행 자금도 마련해야 되는데 어, 지금 돈을 하, 그렇게 벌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큰일이네요. 어쨌든 뭐 이렇게 책을 다 읽었으니 이제 또 무슨 책을 읽을지가 고민으로 다가왔습니다. 어, 앞으로 또 무슨 책을 읽을지 어, 고민하는 시간을 좀 가져봐야겠어요. 책 고르는 영상은 나중에 또 영상으로 만들도록 해볼게요. 사실 뭐 별거 없는데 어, 이 별거 아닌 것도 영상으로 만들어봐야 어, 여러분들이 책을 읽는, 책을 찾고 고르는 시간도 뭔가 좀 더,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laughs> 아무튼 뭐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과, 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